셀리버리 지수 상황에서의 더 이상의 급등. 음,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어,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셀리버리 하면 음, 버리버리 어리버리하지 않고 아주 어, 좋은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음, 육 점 칠칠 퍼센트의 음, 상승의 모습이 어, 나타나고 있고요. 뭐 지수의 상황이 굉장히 뭐 녹록치가 않은 에, 그런 어떤 상황을 어, 요리조리 잘 극복해 주면서 어, 셀리버리가 아주 좋은 모습을 연출하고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상황의 앞으로 슈팅에 대한 모습이 현재 나타나주고 있고, 아주 세밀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섬세하게 한번 음, 기술적인 부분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뭐 호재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자, 보면 지수 상황은 조금 음, 말을 안 듣는 상황이지만, 자, 어, 셀리버리가 특징주, 어, 요런 어떤 부분, 뭐 요런 어, 어제죠. 어제 음, 비만 치료제, 아, 비만 치료제 이렇게 해서 생산 계약했다. 음, 요런 어떤 부분이 나타나주면서 그 어떤 호재에 대한 부분이 뭐 어제는 왜 반영이 안 됐을까요? 어제는 왜 반영이 안 됐을까요? 그거는 아무도 모르겠죠. 하지만 윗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반영되는, 이게 주가라는 게 거의 그 술 먹은 사람, 술 먹은 사람처럼 막 술 먹은 사람의 발자국을 예측하는 것처럼 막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음, 그렇다고 주식황소가 술 먹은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에, 우리 음, 구독자님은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술, 술 먹으면 먹었다 그럽니다. 음, 술 안 먹었고요. 어, 그런 부분 지금 해명의 자리는 <laughs> 아니니까. 자, 셀리버리 하면 음, 보면 지금 슈팅이 나와주고 있는 어, 그러한 어떤 상황이고요. 보면 셀리버리 하면 아, 야, 이 셀리버리를 탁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얻어 걸리는, 아, 이렇게 좋은 모습을 연출하는 음, 그런 어떤 모습이 현재 어, 진행되고 있는 어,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보면 자, 그러한 상황에서 아이고, 주식황소 불 꺼져. 어, 어떻게 맞췄어? 어떻게 맞췄긴요? 얻어 걸렸지요. <laughs> 어, 마치 가을, 가을에 옷을 준비하다가 갑자기 윗주머니에, 아, 음, 작년 가을에, 가을에 내가 수표를 십만 원짜리 놔뒀지. 한 걸음 딱 수표를 발견한 듯이 얻어 걸렸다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으로 해서 보면요, 어, 자, 보면 그 지지라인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지지라인이 있겠고, 일 차, 이 차 리스크 관리선이기도 하죠. 보면 이전에 이상하, 이상하리만큼 이게 보면 우리 형들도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우리 누나들이 이게 촉이 굉장히 좋아요. 보면 이게 형 누나들이 이게 보면 아 윗선에서 딱 보면 이전에 또 말씀드렸지만 이게 셀리버리 십만 원 넘는, 넘을 것 같은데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떤 누나 십만 원 넘는 거예요. 깜놀해가. <laughs> 지금이야 십만 원 넘었지만 이전에는 십만 원 못 넘을 때가 이런 구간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더 가네, 더 가네. 십삼만 구천구백 원. 응? 강한 모습을 연출을 지금 하고 있는, 에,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이게 두툼하게, 이게 두툼하게, 응? 이런 어떤 부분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 진행, 진행형이 계속되고 있는, 그래서 이게 주포들이 이게 이런 부분은 이게 되게 그 신중한 주포들이 살짝 살짝 어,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보면. 음. 그래서 이거는, 이거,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보면 밑단에서 못 간다고 전에 못 가기는 왜 못 가? 가죠. 가, 갔던 거 아닙니까, 보면. 응? 그래서 이거 보면 주포들이 이렇게 살짝 살짝 이런 어떤 윗꼬리와 밑, 밑선을 보면 이게 살짝 신중하게 매집해 준 겁니다, 보면. 그러면서 슈팅이 나와주는 그런 어떤 상황이죠, 보면. 안 그렇습니까? 어. 그래도, 그래도 항상, 어, 생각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그거죠. 자꾸만 발바닥, 발바닥에 사기보다는 무릎과 어깨에서, 어휴, 아, 우리 아기한테 미안하네. 발가락에 동그라미를 쳤네. <laughs> 미안하네. 어, 빨리 지워야 되겠다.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게 해서 이, 이 가격선, 자, 음, 오일선의 부분, 오일선에 쫙, 어, 치고 나가면서 주가가, 아, 이런 식으로 강하게, 아주 강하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음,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주봉 상황을 살펴보면요. 주봉에 대한 부분이, 자, 음, 보면 이런 어떤 삼월선에 눌려주고 다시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계단형의 어떤 눌림, 어, 계단형의 눌림으로다가 막판에는 십삼만 구천구백 원에 슈팅이 나와줬다는 것은 이색적인 그런 어떤 그림이고요. 보면 이러한 어떤 부분이 됩니다. 결국에는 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윗꼬리를 살짝 달렸지만, 아, 가열권으로 진입했다. 아, 가열권을 진입한 상황에서 현재 이 캔들에서 뭐 거, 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온 것은 오히려 더 다행이다. 자, 오히려 더 다행이다. 아, 요런 부분으로 주가가, 아, 올려줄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이 어느 정도는, 어, 있다. 아, 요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 상승, 음, 하락 추세, 이런 어떤 가격의 변동성이 적은 이런 어떤 수평 추세에 대한 부분이, 어, 그동안에, 예, 그동안에 음, 매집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 요기선에서의 추세가, 어, 강할 수밖에 없는, 음, 지수가, 어, 요즘 말로 하면, 어, 뭐망하다, 어, 언어 순환을 해야 되겠죠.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자, 일봉상을 살펴보면, 어, 슈팅에 대한 부분, 다만 리스크 관리선은 요런 어떤 선이 있겠고, 자, 이런 어떤 주가의 쏟아짐이 있었다. 자, 주가의 쏟아짐이 있었고 다시 들어올려주는 모습이 보여줬고, 결국에는 자, 거래, 에, 이 음봉에 대한 부분, 음, 이전에 살펴보면요. 자, 이런 어떤 음봉에 대한 부분을 치, 어, 자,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요런 어떤 트랙의 음봉. 트랙의 음봉은, 어, 우선적으로 알기가 쉽지 않지만, 어, 장기 저항선, 장기 저항선과 함께 거래량 터져주는 거 봐야죠. 음봉일 때 거래량, 거래량이 터져주면, 어, 강력 매도가 나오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서, 아, 주가가, 음, 눌려주는, 음, 그런 어떤, 어, 모습이 일어난 상황. 그러면서 주가의, 어, 이러한, 음, 어, 운영이 있었죠. 그러면서 주가를 결국에는 들어올려주면서, 들어올려주면서 현재, 어, 좋은 모습을 연출한다. 뭐 끝나봐야 알겠지만 현재까지의 모습은, 어, 나쁘지 않은, 어, 그런 어떤 모습으로 현재 일 조 가까운, 자, 일 조를 기록하고 있는 셀리버리다. 음, 지분이 이십사 점 삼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음, 천구백삼십, 에, 천, 이천, 천구백삼십이 아니고 이천십사 년 삼월 십사일 날, 아, 요렇게, 어, 회사가, 어, 설립이 되었고, 음, 어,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어, 살아있네. 요 부분 약리물질 생체 내 전송 기술, 어, 이렇게 나타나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실적에 대한 부분은, 아, 실적은 약간 뭐, 뭐 워낙에 성장주다 보니까 요런 부분은 좀 생각하셔서 요런 부분은 좀 짧게 보실 수도 있겠죠. 그쵸? 요런 성장성, 어, 그런 어떤 부분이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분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최근에 뭐 그렇게 크게, 에, 볼만한 그런 부분은 없고, 자, 마, 마포구 성암로에, 에, 구 층에 있네요. 어, 구 층에 있고, 음, 자, 직원들이 몇 명이다? 팔십구 명이 있네요. 팔십구 명, 음, 팔십구 명. 자, 이렇게 해서 스토, 스톡옵션 행사, 아, 이런 어떤 부분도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봉 상황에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에, 강력하다. 아, 그런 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중요한 것은 각각의 어떤 가격선, 뭐 기술적으로 강한 상황이지만, 음, 대응에 대한 부분도 항상, 어, 염두에 두셔야 하는, 음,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점을, 어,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셨죠? 그런 부분도 꼭, 어, 체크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